이야, 잡았다!
아, 더워.
아우, 덥다, 은호야. 우리 자쿠지에 물 받아서 수영 좀 하고 놀까?
아빠, 나 더워. 수박 사줘.
그래? 아빠가 수박 잡아올게.
수박을 잡아한다고?
응, 아주 펄떡펄떡 살아 숨쉬는 수박을 잡아올게. 펄떡펄떡.
아이, 무슨 소리야.
<laughs> 그럼 엄마랑 자쿠지에서 놀고 있어.
<laughs>
아빠가 수박 빨리 가서 잡아올게.
그리고 나 아빠 핸드폰 물에 빠뜨릴게.
<laughs>
바로 같이 가보겠습니다. 그럼 가시지요.
가시지요. <laughs>
<laughs> 지금 수박이 나오는 계절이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수박 향이 나는 그런 물고기를 잡으러 왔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 은어인데 잘 잡으려면 조금 약간 미신일 수도 있는데 요거 그려줘야 돼요.
저도 족대꾼으로 변신을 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좀 실례 좀 요 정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 은어가 기수 지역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어종이에요. 마침 물고기가 올라오는 그런 시즌이기 때문에 족대질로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지요.
가시죠. <laughs>
<laughs> 보시면 여기 하천이 이렇게 바다로 흘러가거든요. 그래서 저 밑에서부터 한번 족대질 한번 해보시죠. 챙겨 오셨네.
꼬치 챙겨왔습니다. <laughs>
<laughs> 여기도 물고기 있어요. 보이시죠, 저거? 여기 보이거든요. 요거 한번 잡아보세요. 요거 간다 간다. 순식간에 사라지네. 와, 이런 웅덩이에도 물고기가 있네. 여기에 족대 대시고 제가 위에서부터 몰아서 와볼게요. 이게 근데 눈에 막 보여야 되는데 지금 눈에 안 보여. 자, 과연
자, 아유.
꽝이요. 역시 쉽지 않구만. 어렵다. 오늘도 힘든 여정이 시작되었어. 근데 뭐야 이거? 홍합 아니야? 와, 여기 홍합도 있어 이렇게. 와, 이거 홍합 맞나? 야, 캐서 나중에 홍합탕 끓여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과연? 와, 한 마리도 없어.
이거.
아, 오늘도 쉽지 않겠어요. <laughs> 은어는 금지체장이 따로 없는 대신에 금어기가 1년에 2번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소산기가 끝났어요. 봄철에 한번, 가을철에 한번, 그렇게 2번입니다. 자, 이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오, 물고기.
우와, 오, 빠져 죽을 뻔했어. 여기 대고 있으면 잡히지 않을까요?
왠지 있을 것 같아.
이야, 잡았다! 야, 은어다, 은어! <laughs> 뭐지, 잡았습니다.
찌뽀찌.
우후. 자, 드디어 은어를 잡았습니다. 큰 거는 엄청 커지거든요. 근데 이건 작은 개체인데 이게 진짜 아이들 먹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수박 냄새 나요. 진짜로.
나죠?
예, 진짜로 수박 냄새 나요.
진짜로 나죠? 주작 말고 진짜죠?
주작 아니고 진짜로 설마 했는데 진짜 수박 냄새 나요.
그러면 바로 요거 키파시 혼자 해야 되겠더라고요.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자, 갑자기 아빠의 도전. 자, 잡을 수 있습니다.
제발! 꽝이요. 오, 제발! 잡았어요?
없어.
아, 안 되겠네.
한 번만 더.
과연?
아,
아, 이게 물살이 생각보다 엄청 세가지고 이게 앞으로 가질 않아요.
우와. 야!
가자! 자, 운동했다 힘을 써! 과연?
없어.
없어요, 꽝이야.
아, 이거 쉽지 않네.
<laughs> 아, 제가 한번 해볼까요, 또?
한 번 더 보여주시오.
알겠습니다.
우와! 잡았다!
요거 조그만 거 한 마리 잡았어요. 이거 놔주고 이거 한번 올라가서 한번 해보시죠. 오, 돌멩이 꽝이에요.
돌멩이.
차! 우와, 버들치. 아까 봤던 버들치 한 마리. 방생할게요. 방생! 한 마리만 제발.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우와. 잡혔다. 뭐야. 검정망둑 종류의 하나인데 배에 보면 빨판이 있어요. 이거 왼손으로 만지면 붙어요, 이렇게.
안녕히.
잘가. 그리고 버들치 얘도 방생. 아, 쉽지 않은데? 좀만 더 가볼까요? <laughs> 아니, 표정 관리가 잘 안 되시는 것 같은데요? 아, 괜히 왔다라는.
유튜브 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이동하시죠. 아, 오늘도 이동만 하다 끝나겠다.
야.
후! 그래도 시원하고 너무 좋다. 자, 포인트 이동함. 우와, 여기 엄청 많어.
오. 저거 다 은어대?
네, 은어예요.
근데 너무 깊다.
여기는 너무 깊으니까 저 아래로 내려가시죠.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은어는 금어기가 봄하고 가을 두 번이 있습니다. 4월 1일부터 4월 30일까지 금어기고, 가을에는 9월 15일부터 11월 15일까지 금어기입니다. 와, 은어 엄청 크다. 야, 은어 보세요. 사이즈가 손가락보다 더 커. 죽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이거 챙길까요?
힘들지 않을까요?
<laughs> 그 위에서 몰고 와주세요. 그렇지. <laughs> 미끄럽다는데? 없네. 이것들이 우리 온다고 다 깊은 데로 숨었구만. 자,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기 물이 이렇게 갇혀있는 데가 있는데, 웅덩이가 있는데, 여기 웅덩이 안에 은어 있어요. 거기 있어요, 은어. 여기 가져놔, 가져놔. 글로 가려나? 와, 다 절로 간다. 다 절로 가버렸어.
아, 여기 있어요.
있어요? 그럼 들어갔다. 한 마리 들어가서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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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잡았다. 아, 이거 근데 버들치다.
버들치?
방생, 방생. 예, 그 왼쪽으로 제가 몰게요. 거기 입구에다 대보세요. 어이구, 어이구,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아니, 아, 이 조가가 안 나오니까 몸으로 그냥 때우시는 거. 괜찮으세요? 안 다쳤어요?
안 다쳤어요.
여기 엄청 미끄럽구나, 여기. 여기다 대주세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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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됐어, 됐어. 들어. 뭐야. 아.
오른쪽 발에 촉촉합니다.
<laughs> 많죠, 거기. 그래서 아까 거기에 대라고 한 거거든요.
오.
한번 몰아보실래요? 제가 한번 댈게요, 그러면. 좀만 더, 좀만 더.
반짝반짝반짝반짝. 우와, 다 버들치네. 은어가 아니에요. 다 놔주고 조금 더 포인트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어 잡으시는 거예요? 은어 잡으세요? 많이 잡으셨어요? 안 나와요? 세 마리? 아, 이거 한번 해봐요.
이거 은어예요?
은어 같기도 하고. 한번 해보세요. 자, 끝까지 가볼게요. 저쪽 끝까지. 얘네들이 돌 밑으로도 막 숨어서. 자, 잡았다.
어, 은어예요?
제발 제발. 아, 오, 은어다.
어?
은어다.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은어다.
맞아, 맞아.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이게 몇 시간 만에 은어야. 일단 킵하시오. 쭉쭉쭉쭉 쭉쭉쭉. 과연. 오, 있다 있다 있다. 잡았다. <laughs> 오, 은어 한 마리 더. 야, 한 마리 더. 킵하시오. <laughs> 두 마리 잡았어요, 여기서. <laughs> 낙오된 은어가 있는가 한번 보고 잡죠. 물 들어가서 여기 이렇게 막을게요.
물 들어왔어.
위에서 한번 내려와 보세요. 아, 근데 은어 아이씨.
오, 또 빠졌어, 또 빠졌어. 야, 핸드폰 젖었겠는데?
일단 핸드폰도 먼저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가슴장아 실릴 필요가. 괜찮아요?
아직 살아있어.
아, 다행이다. 화이팅. 꽝이요. 저기 내려가 보시죠. 오, 여기 미끄럼 타기 딱 좋은데?
아,
야, 여기 있다, 있다. 많어, 많어, 많어. 오, 야, 많어, 많어. 많어, 많어. 많어, 많어. 많어, 많어.
많다, 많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 많어, 많어.
야, 제발.
제발.
제발, 씨. 와, 하나 있다, 하나 있다, 하나.
한 마리 있다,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일단 키. 저 여기 많아요. 저 한 10마리 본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 너무 깊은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많어, 많어. 일로 와봐. 일로 와.
야, 이게.
잡았다. 하하. 야, <laughs> 잡았어. 한 마리 더 키. 와, 그냥 수박 냄새 나서 막 뜯어 먹고 싶다, 그냥.
<laughs> 오, 이번에 씨알 좋다.
생으로. 와, 좋다. 잡았다. 와.
두 개, 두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야, 진짜 싱싱해 보인다. 자, 이거 다 킵해 줄게요.
아, 수박 냄새 난다.
아, 이거 바로 먹고 싶어, 바로. 냄새. 킵하시오, 킵.
마시오.
아, 여기 대박이네. 여기로 간다. 이것도, 씨. 잡았다. 이번에 잡았다. 잡았다. 역시 솔풀. 한 마리 더 킵. 은어 좋다.
역시 조선 최고의 족대꾼이
이 정도. 은어들이 보면 이 폭포를 타고 다 올라오는 거예요. 진짜 신기합니다. 자, 이쪽 여기 잡아보시죠. 후후 후후.
깊어요.
야야, 그냥 이거 무조건 있겠다.
깊어, 깊어.
이야, 두 마리.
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이거 없을 수가 없지. <laughs> 잡았다, 잡았다. 자, 이 은어는 바다와 육지를 오가는 양측 회유성 어종입니다. 그래가지고 얘네들 특징이 보면 꼬리 지느러미 쪽에 기름 지느러미라고 있어요.
요 양측 회유성 어종들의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그냥 먹고 싶. 아, 그냥 그래도 그냥 먹으면 안 돼요. 일단 킵할게요. 놓치면 거의 입수 또 하셔야. <laughs>
튀어나갈까봐 지금 노심초사하고 있어.
두 마리 킵하시오. 은어들을 보면 금방 죽습니다. 얘네들 성격이 급하더라고. 우리 와이프처럼. 이 새끼들 절로 안 가? 어? 오는데? 어, 잡았는데? 한 마리 잡았어요. 던질게요.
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받으세요. 킵하시오. 그렇지. <laughs> 오케이. 자, 이쪽에 보시면 은어 한 300마리 정도 있거든요. 이건 그냥 뭐 어린애가 와서 그냥 대충 떠도. <laughs> 자, 솔풀 제발 잡혔어요?
하나, 하나.
한 마리?
한 마리.
아, 한 마리. 그래도 한 마리 잡은 게 어디예요? 솔풀로 드디어 성공했어요. 여기 한 300마리 정도 있어요. 안돼, 안돼, 안돼. 마수거리 한 거 놓쳐버. 자, 요거 킵해줄게요.
킵하시오.
잡았냐? 잡았다.
야.
잡았어요. 요게 바로, 아, 잡아. 우와, 씨알 좋다.
우와.
<laughs> 요, 두 마리 킵하시오.
우와.
들어가라. 자, 오늘 잡은 조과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15마리 정도? 먹기 좋은 사이즈의 이렇게 은어를 잡았는데 굽거나 그러면 막 수박 맛이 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고기가 굉장히 감칠맛이 나고 담백합니다. 집에 가서 한번 소금구이를 해서 제 손님 딸내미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유튜브 하지 마십시오. <laughs> 아빠가 수박 잡아왔어.
에?
냄새 맡아봐, 수박 냄새. 아까 났어. <laughs>
<laughs> 아버지 죽을 뻔했다. 여기 봐, 보이지? 여기 보이지?
아, 안 보이는데?
이만큼 들어갔다 갔어.
안 보이는데?
넌 여기 들어가 있을 동안 아빠는 계곡에 빠지고 있었다.
그 이만큼 들어갔어. 그래서 이거 불 피워가지고 한번 소금에다가 싹 해서 구워서 먹어볼게요. 노릇노릇. 눈 똑 뜨리지 마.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응.
자, 요거 다 됐는데 한번 먹어볼까?
안 담가주세요.
아, 그래. 요거 바삭바삭한 거 한번 먹어봐. 자, 머리 빼줄게.
머리도 먹어야 돼요.
자, 머리 뺐어.
<laughs>
자, 먹어봐. 멸치라고 생각하면 돼.
응. 이게 수박이 아닌데.
<laughs> 그렇지. 구우면 약간 멸치 맛이 나.
좀 괜찮아.
아저씨도 한번 먹어볼게. 드셔보시죠.
예.
오늘 물속에서 많이 빠지셨는데 이걸로 기력 보충 하셔야죠.
저 3개 필요한데.
왜?
4개. 한 마리, 두
고양이 주게?
아야, 사람 먹을 것도 없는데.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그래, 요거 고양이 줘.
Thank you.
맛있어요? 한번.
근데 이거 진짜 약간 멸치? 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맛있다.
먹는다. 이제 먹는다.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야, 이건 진짜 맥주랑 같이 먹어야 돼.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덕분에 이렇게 맛있는 거를.
맛있다.
맛있어요?
더 맛있어.
음.
와, 장난 아니야 진짜.
간장에다가 와사비 살짝 찍어서 먹어봐요.
와, 이거는
야, 와사비 찍으니까 또 맛이 또 180도 달라지네요.
고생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어.
아, 저 좀만 더.
아, 예.
근데 어우, 이거 술이 그냥 쭉쭉 들어가는데?
여보, 이거 내가 먹어도 되겠어?
<laughs>
아, 얘 다른 애 거 뺏어먹나.
큰 건 또 달라.
씹히는 맛이 다 틀리죠?
예.
제 꼬리만 놔둬.
와, 작은 것도 진짜 맛있다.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더 맛있어.
아, 한 마리 더 있다.
아, 마요네즈.
간장 청양마요 막 이런 거.
와, 저기 있던 애 드디어 나왔어.
마요네즈. 집에 마요네즈 있나?
저기 있던 애가 드디어 나왔어요.
아, 그래? 한번 줘봐. 지금 제 딸내미는 고양이 저거 생선 준다고 지금 신났습니다.
사람 먹을 것도 부족하고.
<laughs>
이번에는 아마 이제 집사람이 갈 겁니다. 족대질은. <laughs> 낚시, 낚시.
아, 그래요?
그럼 이렇게 하시죠. 다음번에는 낚시. 저는 족대질. <laughs>
그러시죠. 아, 딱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
안녕. 다음에 뵙겠습니다.
나가야겠다. 나가야겠다.
<laughs>
나가야겠어. 다음 발에 다 끼워줘.